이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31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 하나이다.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누구를 섬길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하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앞선 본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원래 16장 1절부터 13절까지 설교를 한 후에 오늘 본문을 다뤄야 하는데 약 1년 전에 주일 예배 때 설교를 한 본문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니다. 다들 기억이 하나도 안 나시겠지만 저도 보니까 좀 새롭더라고요. 불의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당시에 설교를 했었습니다. 예수님은 16장에 들어서 올바른 그 물질관에 대해서 교훈을 하셨는데 먼저 불의한 청지기 비유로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는 제자들에게 직접 주신 것이지만 그 자리에 바리새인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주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 너희들도 들으라 라고 하시면서 이 비유를 하셨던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 바리새인들은 잘못된 물질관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에 대한 지적이 이 비유 가운데 들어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한 교훈에서 예수님은 충성의 원리를 제시해 주셨는데 곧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큰 일에도 충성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작은 일이라는 것은 이 땅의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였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재물에 대한 자세가 올바른 믿음의 시금석이다 라고 하시면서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할 줄 아는 자만이 다른 일에도 큰 일에도 충성될 수 있다라고 교훈하셨던 것이죠. 그러시면서 그러한 자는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듯이 이러한 자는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지 않는다, 하나님만을 섬긴다라고 이렇게 결론 내렸습니다. 즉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는 생각은 옳지 않다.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할 수 없다. 그런 생각은 라고 이렇게 강조하시면서 청지기 비유에 대한 그 비유의 결론을 이렇게 내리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본문으로 이어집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앞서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간단한 질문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성도로서 하나님과 재물 중에 누구를 섬겨야 한다면 누구를 섬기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대답을 하시겠죠. 그러나 어떤 분들은 왜 양자택일을 해야 하는가? 양립할 수 없나? 둘 다 선택할 수 없나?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는 것이 왜 불가능할까? 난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러한 생각을 가진 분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셨죠. 만약 동시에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하면 결국 하나님을 이용하게 되고 재물을 섬기게 된다고 경고하십니다. 탐욕으로 인해 재물을 우상으로 떠받들게 될 것이고 결국 하나님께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난 뭐 자신 있는데 왜 버려야 되나, 시도해 보겠다, 뭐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을 시도하다가 예수님의 경고를 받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이게 바리새인들이죠. 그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하신 후에 분명히 이렇게 결론을 내리셨죠. 우리 본문은 아니지만 16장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저를 사랑하거나 호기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그게 가능하다고 믿는 생각을 고치라 라고 이렇게 교훈하셨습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본문 14절에 보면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죠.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듣고는 비웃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재물을 섬기는 것을 동시에 할 수 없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이 교훈에 대해 바리새인들은 의심스럽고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동시에 말도 안 되는 소리네 하면서 비웃고 경멸했다는 겁니다. 이런 태도를 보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라고 여겼고 그런 생각을 버리라는 예수님 교훈을 강하게 거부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왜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거부할까요? 그 이유를 방금 읽었던 14절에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돈을 좋아한다는 말은 여러분들 중에 돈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죠. 저도 돈을 좋아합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돈을 다 좋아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좋아한다는 단어의 의미는 그러니까 탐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필요에 의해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 정도로 우리가 좋아하는 수준이 아니라 탐욕적으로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바리새인들은 탐욕적으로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는 단지 바리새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을 지도했던 그 위에 있던 서기관과 율법교사들, 그러니까 전반적인 종교 지도자들의 가진 그 태도였습니다. 그들 모두가 이러한 태도를 가졌다는 것이죠. 이들이 이런 태도를 가지게 된 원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이 동시에 재물을 많이 소유한 자들이 된다라는 그러한 어떤 신앙적인 관점을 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재물은 결코 하나님을 섬기는 데 방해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오히려 구약에 기록된 물질적 축복의 그 말씀에 근거해서 재물의 부함은 곧 하나님을 잘 섬긴 하나의 징표로 여겼던 것입니다. 창세기 24장 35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들이 가장 존경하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그 아브라함이 종을 이제 이삭의 결혼을 위해서 리브가 집에 보냈죠. 그 종이 리브가 가정에게 우리 주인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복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복의 내용이 다 뭐죠? 소, 양, 은금, 종들, 낙타, 나귀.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당시에 거부였습니다. 애굽 왕이 맞이할 정도로 큰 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절을 근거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라. 하나님을 잘 섬겨 당시에 거부가 되는 복을 받았다. 그러니 물질의 부여함은 하나님을 잘 섬긴 보상이다. 이렇게 믿었던 것이죠. 신명기 7장 13절도 함께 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풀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아멘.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말씀에 순종하면 이러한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여기서 얘기하는 복들은 주로 어떤 복들이죠? 뭐 사랑, 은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토지 소산, 곡식, 포도주, 기름이 풍성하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한다. 재산이 그냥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한다. 뭐 이런 의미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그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에서 순종하며 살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물질적인 부를 복으로 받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내가 부자가 된 것은 이런 말씀들처럼 하나님을 잘 섬긴 징표다라고 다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들에게 이 땅의 물질적인 부와 건강과 장수와 형통함이라는 복을 주십니다. 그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이 아니라 좋은 신앙이죠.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자기 지혜로 부를 추구하는 것이 신앙적인 태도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또 사업과 여러분의 자녀들 모두가 하나님을 잘 섬겨 이 땅에서 물질적 부와 건강과 장수와 형통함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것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는 데에 있다는 겁니다.
공식화해서 물질적 부요함, 건강, 사회적 출세, 성공은 곧 하나님을 잘 섬긴 보상이다. 이게 공식화해버린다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절대화해버리면 결국 신앙이 나중에 가면 변질해버립니다. 우선 이 잣대로 형제자매의 신앙을 판단하게 된다는 것이죠. 당신에게 가난하고 병들고 사회적으로 소외당한 것을 보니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해서 하나님께 받는 벌이다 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나오는 그 거지 나사로가 거지에다가 버림받았고 가난하고 병들었고 개들이 와서 핥고, 개들이 핥는다는 건 구약적 관점에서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들의 모습이잖아요. 이 다 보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의 모습이죠. 봐, 네가 이렇게 된 것은 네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해서 된 그 결과물이다. 이렇게 판단한다는 것이죠. 또 반대로 물질적으로 부유하고 건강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자들이 출세한 것을 딱 보면서 당신 그런 것을 보니까 하나님을 잘 섬겨 복을 받은 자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늘 나오는 부자, 날마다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이 부자의 모습이 딱 그런 모습이죠. 근데 성도 여러분, 이렇게 물질적인 부를 기준으로 타인의 신앙을 판단하면 그게 맞는 걸까요? 100% 다 맞을까요? 맞을 때도 있겠죠. 근데 이게 절대적인 기준이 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런데 당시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이런 잣대로 다른 이들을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물질의 부함을 과시하여 하나님께 옳다 인정받는 자라고 드러내는데 그 물질을 가지고 자랑을 일삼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피식 웃고 비웃고 경멸적으로 대하는 태도를 아시고는 그들의 태도를 지적하기 위해서 경고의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을 향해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다라고 이렇게 딱 얘기하시죠. 즉 물질적 부유함을 자랑하여 내가 이렇게 부유한 이유가 뭔지 아느냐, 다 하나님을 잘 섬겨서 받은 복이다, 내가 말이야 하면서 이렇게 경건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신 이렇게 복들이야, 이게 내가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주신 복이야. 이 물질적 부유함이, 건강함이, 사회적인 어떤 신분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자기 신앙을 증명하는 일에 그 부유함을 근거로 자랑하고 일삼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형태에 대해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그렇게 높임을 받는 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게 된다라고 경고하십니다. 사람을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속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실제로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사람 앞에서 자기가 의롭다고 잘난 체 하는 것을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돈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께 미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우상 숭배자들을 가리켜 하나님께서 구약적 표현으로 보면 가증히 여긴다라고 얘기하시죠. 그 가증히 여긴다는 것과 미움 받는다는 말이 같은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실제로는 탐욕으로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그들의 실체를 아시기에 이 우상 숭배자들을 향해서 미워하신다, 가증히 여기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말이 비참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 경고의 말씀을 조금 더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나온 비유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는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고 믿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주신 교훈이죠. 왜 동시에 섬길 수 없는지, 그렇게 섬기려고 시도하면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는지를 설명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제로는 <clears throat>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사람 앞에 자기 자랑을 일삼는 그 바리새인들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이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비유에 나타난 부자는 <clears throat> 다름 아닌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탐욕으로 돈을 자랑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빙자하여 자기의 신앙을 증명해 보이고 과시하고 이런 자들이죠. 거지 나사로는 그의 반대쪽에 있는 바리새인 같은 자들에 의해 종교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자들이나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섬긴 자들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서운 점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고 여기게 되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생기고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사라져 버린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제 좀 설명할 텐데, 이 부분 설명에 앞서서 먼저 오해해서는 안 될 점이 있습니다. 부자는 부자이기 때문에 지옥에 간 것이 아닙니다. 또 반대로 나사로는 가난하기 때문에 하나님 아브라함의 품, 즉 천국에 간 것도 아닙니다. 부자였지만 천국에 간 대표적인 자가 아브라함이었죠. 또 부자가 지옥에 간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지옥에 간 결정적인 원인은 그의 불신앙함에 있었습니다. 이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부자와 아브라함의 대화를 살펴보면 그의 믿음이 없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지 나사로가 이제 고난만 당하다가 죽었을 때 부자도 죽음을 맞이하죠. 이때 이제 반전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부자는 음부에 떨어져 고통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러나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위로를 받고 있죠.
음부에서 부자는 하나님을 향해 아브라함을 향해 말을 겁니다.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병들고 굶주림에 지쳐있던 자기 대문 앞에 그 거지에게 어떤 자비도 베풀지 않았던 이 부자가 아브라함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주제넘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도 자기가 천시했던 나사로를 통해 물 한 방울만 떨어뜨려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애걸하는 부자에게 소원을 들어줄 수 없음을 그 이유를 차근차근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한마디로 너가 당하는 고통은 당연한 결과라는 것이죠. 그동안 살아생전에 자신의 부로, 그 부여함으로 자비와 긍휼을 베풀기는커녕 자신의 쾌락과 향락만을 추구했던 부자가 이제 내세에서 하나님께 멸시를 받고 미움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동시에 부자의 애절한 요청을 들을 수 없는 현실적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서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갈 수도 없고 너희가 우리에게도 건너올 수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정해진 운명은 그 어떤 것도 뒤바꿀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부자는 내 아버지의 집에 나사로를 살려보내서 다섯 형제가 아직 살아있는데 이 음부, 이 지옥에 오지 않도록 증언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대답하죠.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으면 이곳에 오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자와 아브라함 대화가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마지막 30, 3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0, 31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부자는 죽은 것이 분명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자신의 가족에게 돌아가 이 지옥의 생생한 실상을 증언하면 자기 형제들이 회개하고 정신 차릴 것이다 라고 여겼던 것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의 대답은 이미 모세와 선지자의 글들이 주어졌고 회당에서 계속 선포되고 있으니 그들을 통해서 들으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회개하는 데 있어서 이미 주어진 하나님 말씀으로 충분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부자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대답을 보면 이 부자는 구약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살아생전에 무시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대화를 보면 부자는 처음부터 말씀을 듣지 않았고 말씀에 대한 믿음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아버지여 부르는 것을 보면 자신은 유대인으로서 혈통적 특권을 가진 자이고 그것을 구원을 보장받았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거기에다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주신 그 재물의 부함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기보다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면서 왕처럼 하루하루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집 앞에 거지 나사로가 있었지만 전혀 돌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거지 나사로는 그 지병으로 부자 대문 앞에 오랫동안 누워 있었지만 돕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밥 한 그릇 챙겨주지 않았습니다. 나사로는 겨우 잔치상에 떨어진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고자 했지만 그것도 제대로 하지 못해 결국 굶어 죽게 되죠. 아마 거지 나사로가 죽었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이 부자는. 부자는 그 물질의 부유함에 취해 자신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장받은 것이 이 물질적 축복에 있음을 과시하면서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래서 과시하면서 날마다 파티만 열었던 것이죠. 사람들에게 과시하고 즐기기 위해. 그러면서 가난한 자, 이웃 사랑의 실천을 하지 않은 채 그 물질을 낭비해버렸습니다. 그러다 하나님께 미움을 받게 된 것이죠. 즉 물질을 섬기는 우상숭배자가 되어 하나님께 가증히 여김을 받아 결국 우상숭배자들이 들어가는 지옥에 떨어져 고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부자의 모습을 보면 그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길 수도 없고 자랄 수도 없는 환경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고 여기게 되면 결국 탐욕으로 인해 재물에 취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길 수도 없고 자랄 수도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여 물질의 어떤 부함을 추구하고 있다면 그 추구함 때문에 믿음이 생길 수 없을 것입니다. 믿음이 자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부자의 경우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고 싶지도 않고 읽더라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설교를 듣더라도 무슨 말인지 그 의미를 깨달지 못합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닌 물질에 대한 탐욕이 자리잡고 있기 때문에 몸은 교회당에 와 있지만 결국 시간만 때우다 기회를 놓쳐버리게 될 것입니다. 물질적 부유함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여 도움을 구하지만 그 모습은 부처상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나 탑을 돌면서 소원을 비는 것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의 모습이 우상숭배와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섬기는데 목적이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과 능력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물질적인 성공, 출세를 위한 뿐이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잘 섬긴 보상으로 물질의 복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물질의 복, 어떤 건강, 또 사회적인 인정, 호화로운 생활이 반드시 하나님을 잘 섬긴 절대적인 기준일 수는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겉으로 드러난 이러한 물질의 부함이 우상이 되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기거나 자라게 하는데 방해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물질의 부함으로 인해 여러분의 신앙이 우월하다는 것의 증표로 삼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것의 어떤 기준으로 자랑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받고 있는 사회적인 인정과 어떤 부러움의 눈길을 하나님을 잘 섬긴 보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어떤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고 있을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 이런 삶을 산다라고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증표로 삼지 마십시오. 그렇게 자랑거리로 삼으면 여러분은 어느 순간 물질을 섬기는 우상숭배자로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교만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땅의 좋은 것들은 여러분들의 배만 섬기라고 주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거지 나사로처럼 하나님 허락하신 시련 가운데 있는 자들을 돌보라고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겪고 있는 고난에 동참하여 그들에게 힘이 되어주라고 주신 것들입니다. 물질이 그곳에 흘러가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함을 통해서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필요한 하나님 백성들을 섬기는 데 사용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받은 사회적인 어떤 인정, 사회적인 위치를 통해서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버림당한 자들을 돌보는 데 사용하십시오. 야고보서 1장 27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참된 경건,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참된 그 신앙됨의 모습은 그 물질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물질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사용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자들을 돌보고 또 자신의 마음을 지켜 세속, 탐욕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물들지 않도록 지키는 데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님 허락하신 물질이 우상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탐욕을 통제할 수 있고 물질을 우상으로 삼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디모데후서 6장 9절에서 11절 그리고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9절부터 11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온유를 따르며. 17절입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